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아멘. 오늘 본문인 베드로후서 이 장 십 절의 시작은 특별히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앞문장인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은 불의한 자를 심판의 날 이전이라도 벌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문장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수많은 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특별히 심판의 날 이전이라도 벌을 내리시는 죄 두 가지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고 있습니다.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특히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또 우리를 경고하면서까지 강조하신 이 사람들의 죄는 무엇일까요? 카톨릭에서는 사람의 죄를 대죄와 소죄로 나누면서 대죄를 십계명에 어긋나는 일임을 알면서도 고의로 지은 죄를 대죄로 정의하고 그 외의 죄를 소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또 세상은 질서 위반 같은 경범죄와 살인과 같은 중범죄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교훈하는 죄의 구분은 사람의 기준과는 조금 다르기도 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남의 사과 하나를 훔쳐 먹는 것은 사회의 법으로는 경범죄나 훈방에 해당할 수 있는 죄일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에덴 동산의 중앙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하나를 따먹은 결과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심각한 죄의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교훈하는 하나님이 특히 주목하시는 경계의 두 가지 죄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인 베드로후서 이 장 십 절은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특히 더러운 육체의 욕망에 빠져 사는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특히 하나님의 권위를 멸시하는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죄는 크고 작음이 없음같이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이십삼 절의 교훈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모든 죄의 심각성을 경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더러운 육체의 욕망으로 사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늘교회 성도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신앙으로 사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우리가 육체를 따라 사는 삶이 되어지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영혼을 위하여 사는, 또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대적하며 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 하루가 아닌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여서 이 하루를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날로 채워 나아가는 하늘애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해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늘애교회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천군 천사로 호위하여 주셔서 악에 빠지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을 만나오는 귀한 시간에 삶들로 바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